일단 가기 전에 지도 한번 보자. 어... 그렇게 넓진 않... 엥? 왼쪽에 이건 뭔데 이렇게 길 중간에 끊어져 있는 느낌이야? 어디 뭐 들어갔다 나오는 그런 게 있나? 아이, 아파라. 가보면 알겠지. 가보면은 구석구석 한번 또 뒤져보면서 가야지. 요런 거 챙겨 먹고. 철광석, 경회석 뭐 많다. 요 날짐승들은 그냥 전부 이렇게 원거리로 잡으면 되는 거고, 다른 버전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저런 식으로 한 자리 숫자까지는 아니었는데 어쩌다 이렇게 아픈지 모르, 아픈 거란다. 안 들어가는지 모르겠네. 아유, 아직 쓰리디로 나온 처음 초기 버전이라서 밸런싱이 그러다 그렇게 잡힌 건 아니라서 그런가? 경회석 가보자. 여기 동굴도 한번 들어가 보고. 음, 여기서 이제 양옆으로 갈리는 거였구나. 알았어. 지금 뭔데 이렇게 땅이 흔들리는 거 같냐? 맞게 가고 있는 거 같지? 비석도 있고 아닌 거. 어, 북쪽으로 더 가면 되네. 다 왔네 그러면. 음. 여기만 빠져나가면 우메 깜짝이야. 도착인 것 같고. 이런데 상자 하나 챙기고. 거수의 등뼈. 하지마. 아유, 아, 뭐, 이걸 끌어맞네. 와. 아, 뒤쪽으로 빠진답시고 빠졌는데 이거를 또 그렇게 끊어서 쳐서 끌고 가냐. 더러운 놈. 근데 그렇게 많이 아픈 것 같진 않네. 체력이 많이 높아져서 그런가? 아무튼 됐고. 아, 깜짝이야. 이것들은 왜 계속 몇 바퀴에서 튀어나와? 독이랑 아이샤 때문에 그런가? 에헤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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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에헤이 에헤이. 웬 사냥 같은 게 이렇게 날쌔고 무섭냐? 뭐, 아, 여기 또 있네. 어허, 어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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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끌려갈라. 여긴 상자 없지? 그럼 얘만 잡고 나가면은 거의 다 가는 건가? 어머, 휘두르는 줄 알았네. 쟤는 가드가 있고 나는 가드가 없고. 이거 좀 치사하지 않냐? 응? 손에 방패도 들고 있는데. 일단 밖으로 나와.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아, 돌아가야 돼 더? 아, 한참 돌아가야 되네. 뭐야? 이거 참 설마 했었는데 정말로 올 줄은. 뉘신지. 에? 뭐야? 누구냐? 아, 이렇게 만나는구나. 어, 둘이 아는 사이여가지고, 둘, 둘이 아는 사이? 둘은 아는 얼굴이어가지고 느낌표 띄우는데 애 얼굴이 이렇게 순했었나? <laughs> 반년만이군. 아돌 크리스틴. 어, 나피시팀 시점에서 반년밖에 안 지났었구나. 설마 이 알타고 땅에서 재회할 줄은 생각하지 못했어. 아는 얼굴한테 그래도 말이 좀 유해진 것 같다. 누, 누구... 넌... 가슈! 가슈잖아. 이런 곳에서 뭘 하고 있는 거냐?
응, 그건 내가 할 말이다. 이쪽 저쪽에서 빨간 머리 남자에 대한 소문이 들린다고 생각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알타고에도 머리를 들이밀 줄이야. 뭐 상관없지. 이것도 어떤 인연이란 거겠지. 또 또 또 또 덤비는 거야. 어, 어이. 뭐 뭐야? 아돌, 오랜만에 한판 붙어볼까? 이 반년으로 네 실력이 녹슬진 않았는지 이 미늘창으로 확인하도록 하겠다. 초면에 대뜸 시비 거는 거는 여전하구나. 시비라기보다 싸움 거는 거는. 근데 나 세이브 안 하고 왔는데? 세이브하고 오면 안 되나? 이걸 또 끄덕이네. 자, 잠깐. 정말로 참 일부러 상대하지 않아도 될 텐데. 아이샤 물러나 있어. 여긴 아돌에게 맡겨두자고. 왜 같이 패자. 삼 대 일. 하, 하지만 데리고 빠지네 진짜. 흥, 만났었던 때가 떠오르는군. 알긴 아는구나. 아무래도 알타고의 무기도 잘 다룰 수 있는 것 같고. 제가 얘 호문클루스를 갑자기 꺼내거나 그러진 않겠지. 가슈 스펠링이 저렇게였냐? 게이? 게이스? 게이스라니까 이상하다. 가슈라고 하자 그냥. 사양 않고 가도록 하겠다. 얘도 참 되게 어려진 것 같아. 에헤이, 느린 거 봐, 느린 거 봐. 피, 피통은 왜 이렇게 높냐? 나보다 몇 배는 되네. 치사하게. 일단 스턴을 걸고 나서 엑스트라를 쓰는 게 낫겠지? 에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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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이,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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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리구나. 아, 이게 뒤에 가서 맞아? 아, 미안해. 니는 내가 때리는 거 별로 안 아플 것 같은데 니가 때린 건 나한테 엄청 아프거든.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어. 이게 닿네? 오케이, 이러고 원륜검. 아이고 아프다, 아이고 아프다, 아이고 아프다, 아이고 아프다. 에이, 얜 더 약해진 거 같냐 어째? 전작이 더 힘들었던 것 같아. 톡톡톡. 가진 거 다 내놔. 돈, 돈 줘. 네 파란 물약 잘 뺐잖아. 이번엔 없나? 흥, 역시 형님을 이긴 수준은 되는군. 아무래도 실력은 녹슬지 않은 것 같구나. 맞으면서도 그런 표정을 지어. 변태인가? 게다가 네가 간직하고 있는 그 기운은 역시 뭐 변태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역시 네가 선택받았다는 건가?
또 또 또 얘 지 혼자만 아는 얘기하고 있네. 아돌 괜찮냐? 정말 난폭한 남자네. 너희들 아는 사이? 상당히 수상한 모습이었는데. 아, 가슈라는 녀석이야. 아들과는 좀 인연이 있는 녀석이지만. 그러고 보면 너 그 용병 같은 검은색 옷 설마라곤 생각하지만 공궁에 잠입했다거나 그러진 않았겠지? 이 그러면 공궁에 침입했던 흑의를 두른 침입자라는 건... 음, 그런 건 아무래도 상관없어. 아주 도둑놈 심본데. 난 지금 이 남자와 얘기하고 있다. 잠깐, 아무래도 상관없다니. 여기 당사자인데, 응? 공주님인데. 이 협곡까지 왔다는 건... 아돌, 네 목적은 카이로스에 있는 용의 제단이겠지. 얘는 어디까지 알고 있는 거지? 제단 그런 거에 관해서는? 좀 안 알려주려나? 어째서 그걸... 애초에 제단에 대한 건 평범한 사람이 알 리가... 아, 뭐야, 왜 이래? 제단을 찾는 거라면 우선 그 여자와 만나라. 카이로스 마을에서 가장 높은 장소로 가라. 거기서 너를 기다리고 있는 녀석이 있다. 기다린다고? 그럼 한껏 노력해서 잘 해보라고. 내가 지금 힘껏을 한껏이라고 읽었나? 뭐 비슷한 말이긴 한데. 자, 잠깐 당신 아직 얘기는 끝나지... 뭐, 뭐, 뭐? 뭐냐고 저 남잔. 음, 원래 저런 친구. 저 녀석 설마 정말로 공궁에 잠입했던 건가? 그렇다고 한다면 무슨 목적으로... 아니, 애초에 뭘 위해서 알타고에 와 있는 걸까? 그것도 그러네. 자기 고향 땅으로 셀세타 쪽으로 돌아가지. 뭐하러 여기까지 또 오셨을까이? 여기도 그 뭐야, 어둠의 일족이 뭐 깽판 쳐둔 그런 게 있나? 음, 어휴, 얘는 여기 아직, 어우, 예, 아직, 아유, 아직 잡아야 될 게 많네. 일단 요런데 아이템 있나 없나 좀 보고. 어, 있네. 아이, 챙겨. 나들이야. 아마 이 위로 가면 음, 끝이겠지. 육, 아까 밑에 비석이 가깝게 얼마 안 남은 것만 썼으니까 몇 킬로였는지 그새 까먹었네. 아우, 아파. 안 맞았나? 아무튼 요것만 마무리하고 마을로 들어가 보면 되겠지. 오, 풍차를 저런 식으로 돌리는 것도 처음 보네. 뭐 효율적이긴 한 것 같은데 죄다 풍차네. 풍차 마을 같은 건가?
어허. 카이로스 빌리지. 음. 사람도 뜨문뜨문 보이고 마을은 제법 큰 편인 것 같네. 어, 겨우 도착했네. 여기가 카이로스 마을 같아. 음, 맑고 좋은 공기. 에, 여기저기 풍차가 있는 건가? 특이하지만 아름다운 곳이잖아. 그러고 보면 가슈 녀석이 신경 쓰이는 소리를 했었던 것 같은데. 그 말이야, 카이로스 마을에서 가장 높은 장소로 가라든가 뭐라든가. 흠, 그런 남자가 말하는 것 따위 신용할 수 없지만 뭐 모처럼 아름다운 곳에 왔으니까 구경할 겸 마을 안을 돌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 모르겠네. 어딘가에서 맛있는 음식을 팔고 있을지도 모르고. 이런 데서 맛있는 걸 팔 것처럼 보이진 않은데. 얘는 진짜 관광하러 온 건가? 공녀 전하라고 해도 마을 아가씨와 다른 게 없구나. 그래도 귀엽다. 됐어. 아, 이쪽은 아니지. 그러면은 마을 구경, 여기 석비도 한번 만졌고. 어, 깜짝이야. 갑자기 뭐 확 바뀌냐. 아무튼 마을 구경 좀 해보자. 여기 사람들도 옷차림이 특이하네. 맞게 올라온 거야 지금? 그런 거 같지? 누가 봐도 나 특이한 사람이에요 하면서 서있네. 몸에서 뭐 오라 같은 것도 뿜어내고 있고. 저러고 서있으면 다리 안 아프나? 짝다리? 저, 저기 방금 음악 소리도 입으로 내신 건가 저걸? 슬슬 오실 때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아돌 크리스트님, 그리고 알타고 각지에서 용의 목소리를 들어온 분들이지요. 잘 아시네. 뭐라고? 너 어떻게 그걸... 이 협곡을 통과하는 바람 덕분입니다. 이, 이거 약장, 약쟁이 같은데? 약장수? 약장수는 뭐야? 아무튼 사기꾼 같은데 말하는 게. 알타고 대지를 도는 바람은 다양한 속삭임을 가져와 미래를 알려줍니다. 제 눈동자는 빛을 비추지 않습니다만 대신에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앞이 안 보인다는 건가? 빛을 비추지 않는다는 거 보면? 감고 있네. 말씀드리는 것이 늦었습니다. 제 이름은 마이시라. 이 카이로스에서 촌장을 맡고 있습니다. 어허. 아돌님, 도기님, 그리고 아이샤 공녀전하, 어서 오십시오. 카이로스 마을에, 이 마을의 촌장으로서 환영합니다. 알아모셔주니까 좋긴 하네. 이번엔 안내장도 없이 그냥 홀몸으로 왔었는데 뭐 괜찮네 이것도.
놀랐어. 우리들이 오는 거를 사전에 알았다니. 게다가 내 정체까지. 헤헤, 이미 간파당한 것 같군. 게다가 우리들이 용의 제단을 방문하러 왔다는 것까지 알고 있었을 줄은. 음, 역시 진짜 모양이군. 바람의 상태를 보는 것만으로 뭐든지 내다볼 수 있다고 한 건. 무엇이든 내다볼 수 있다는 건 아닙니다. 풍견의 시작으로 제 술법은 전부 알타고의 힘을 빌린 것. 이 알타고 땅이 허락한 범위가 아니면 알 수 없습니다. 호호. 현재 이 카이로스에도 많은 이변이 일어나 힘이 미치지 않는 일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 역시. 아돌님, 실은 그것에 관해서 당신께 묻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제가요? 뭘 알까 내가? 아돌님은 각지에서 용의 목소리를 들으셨지요. 그 내용에 관해서 자세히 알려주실 수 있습니까? 아돌은 이제까지 각지에 있는 제단에 방문해 들었던 목소리에 관해서 얘기를 했다. 그걸 다 기억하나? 나는 기억 안 나는데 잘. 그랬습니까? 역시 당신은 용들에게 인정받은 존재인 것 같네요. 아돌이 용들에게 인정받았다. 역시 그런 건가? 혹시 그래서 목소리를 듣거나 힘을 전수받거나 했던 걸까? 네. 용과 관련된 제단에서 그 신탁을 들을 수 있는 건 선택받은 자뿐이지요. 그리고 용들이 당신을 인도한 이상 제게는 다섯 씨족의 장의 한 사람으로서 당신을 도와줄 책무가 있습니다. 앞에 있던 애들은 그런 얘기 한마디도 안 하던데. 음, 그냥 권력으로 밀어붙인 느낌이었는데. 어, 카이로스에 존재하는 용의 제단이 있는 장소를 알려드리지요. 오, 협력해주는 건가? 예의가 빨라서 다행이군. 네, 게다가 저도 풍룡님의 목소리를 듣고 확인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괜찮으시다면 동행을 허락해주세요. 되게 순조롭네, 이 마을은. 음, 안내해주는 건 큰 도움이지만, 하지만 괜찮아? 당신 눈이... 어허, 참 또 전하께서 또 신뢰되는 말을. 흥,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전부 바람이 알려주니까요. 게다가 바람의 성지는 제 정원 같은 곳, 길을 착각할 일은 없습니다. 그, 그런가? 확실히 걱정은 필요 없는 것 같으니. 그럼 아돌 사양하지 않도록 할까? 끄떡. 그러면 잘 부탁드립니다. 용의 제단을 마을을 지나간 곳에 있는 바람의 성지라고 부르는 공중 누각 안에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주변에는 최근 위험한 야수가 늘어나 있으니까 유념해주세요.
공중누각은 뭐, 뭐야? 머리에 안 그려지는데. 그러면 준비를 갖추고 나서 가도록 할까? 어, 그러고 보니 가슈 얘기하나? 마이셰라씨, 당신한테 조금 물어보고 싶은데 가슈라는 녀석을 모르나? 그 녀석 아까까지 카이로스 쪽에 와 있었던 것 같은데. 가슈님. 네, 아직 만났던 적은 없습니다만 바람이 전해주어서 알고 있습니다. 얘 뭐야? 뭐, 뭐 하면서 돌아다니는 거야? 아무래도 알타고 각지를 조사하고 있는 것 같네요. 뭐가 목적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가? 그 녀석 대체 뭐하고 있는 거지? 그 남자 알타고 각지 출몰했던 거네. 정말로 수상한 녀석. 뭐 됐어. 지금은 얘기해도 소용이 없는 일이니. 아돌, 아무튼 가보자. 바람의 성지라는 곳으로. 왜 끌고 가실라 하냐. 마이셰라가 동료로 합류했다. 속성이 어떻게 되시나 한번 볼까? 원거리이지 않을까 싶은데 맞네. 그러면은 황녀 전환은 잠시 쉬시고, 아우 세기도 하셔라요. 마이셰라 한번 파티에 넣고 받는 데미지 감소구나 스킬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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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러고 한번 또 가보면 알겠지. 음. 그리고 마을 구경 좀 마저 좀 끝내자. 뭐 제대로 구경을 못 해봤어. 이 건물은 어디고? 안녕 야옹이? 리본 달고 있는 거야? 귀야. 귀구나. 귀엽다. 어. 우리들이 받드는 바람의 성지는 많은 녀석을 둥지를 튼 땅입니다. 분명 이변의 영향도 있을 터. 중얼중얼중얼중얼. 벌레라면 호의를 좀 더 붙여드리고 싶습니다만 중얼중얼중얼. 당신도 걱정이 많네요. 중얼중얼중얼. 믿음직스러운 분들이 함께 있으니까 부디 안심하고 기다려주세요. 응, 그러, 그러고 있어. 응. 난 여기 마을 좀 한번 더 둘러볼란다. 마을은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계곡, 협곡? 계곡에 이런 식으로 그나마 평지가 있는 부근에 풍차 겸 집을 올려서 풍력으로 돌리고 있고, 이런 식으로 염소 같은 것도 딱 계곡에서나 볼, 계곡? 협곡에서 볼 법한 그런 동물들도 있고, 이 개 같은 거는, 개 같은 거는 다 개지. 개는 어느 마을에 가도 있네, 저런 식으로. 그리고 협곡 중간중간에는 마을 입구부터 해서 다리로 쭉 이어서 최대한 따닥따닥 이어둔 느낌이고, 음, 물레방아도 돌고 있었구나. 그리고 또 특이사항 같은 걸로는 이제 마이셰라가 미래 예진지 예언 같은 느낌으로 얼추 가까운 미래를 보는 것 같은데, 그걸 또 마을 사람들에게 다 알려줘서 아돌이 여기 올 거를 아까 마이셰라 만나기 전에 말을 걸어보니까 아돌이 여기 올 걸 알고 있는 어투들이었고 전부 다. 어. 붉은 머리가 검, 붉은 머리의 검사가 오니까 환대? 환영해줘라? 아무튼 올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마을 사람들한테 다 전해주는 그런 모습을 또 보이네.
아무튼 마을은 이런 식으로 좁으면 좁다고 할고 넓으면 넓다 할 수 있는데 난 이쪽으로 가면 되는 거지. 와, 저것도 뭔, 와, 엄청 크네. 저게 공중누각인가 그건 것 같구만. 가보자.